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상이에요. 저희가 어제 갯벌에서 조개를 잡았는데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. 그리고 오늘은 삼겹살도 먹을 거고요. 잡채도 나오고 멸치도 나오고 맛없는 것들도 나와요.
맛없는 게 어딨냐?
그리고 스톤에이지라는 새로운 만화가 있는데 그 만화가 영화로 출연되었어요. 그래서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부터 먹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조하진은 이미 계속 먹고 있어요. <laughs> 하진아, 맛있냐? 조개도 줄게.
자, 이번에는 조개를 먹어볼 거예요. 이게 동조개죠? 뜨거울 것 같아요. 일단 접시에 담고 이거를 쪄. 자, 맛있어요.
눈은 뜨면 안 돼.
자, 이건 다시 삼겹살이에요. 삼겹살을 맛있어요. 아, 역시 맛있어. 맛있어. 오. 이건 조금만 했어. 여기 있었구나. 잡았다. 자, 이번에는 좀 큰 이만한 조개를 먹어볼게요.
난 같이
같이 줄게. 둘이 줄게. 먹지 마.
이만해요.
아니,
저 지금 현재 와요. 이렇게 큰 조개가 있어요. 이게 지금 현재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이거를 오늘 동생과 함께 나눠서 먹도록 하고요. 지금 이렇게 큰 조개 한 마리 있어요. 보이시죠?
하진 지금 밥을 먹느라 정신이 없어요. 할머니가 주신 잡채가 너무 맛있어가지고. 그리고 저도 이제 밥 먹고 싶은데 <laughs> 촬영을 좀 멈춰주시면 좋겠네요.
마지막으로 삼겹살 한번 먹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하진아.
아빠 팔도 나오고 지금 난립니다.
먹으면 안 돼요?
코로나 조심하고 오늘 맛있는 음식 여러분들 많이 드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
네.
하진이도 안녕?
안녕히 계세요.
조개, 조개. 자, 쿠키 영상이에요. 두 개를 다 먹고 지금 칼국수인데요. 꿀맛일 것 같아요.
지금 영상을 찍은 지 한 1시간이 지났고요. 왜냐면 끓이는데 오래 걸렸고, 저 엄마 아빠 먹는데도 오래 걸려가지고 지금 이 칼국수가 만들어졌습니다. 자, 먹어볼게요.
안 뜨거워? 아우, 뜨거울 것 같은데? Good?
다음에도 조개 캐러 갈 거야?
어.
다음에 만나요. 먹느라 정신없어?
저기 우리도 먹게 이거 좀 끝내주시죠.
계속 찍어줘요? 아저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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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한번 해줘.
안녕. 여러분 나중에 만나요.
먹느라 바빠요.